얼른 방으로 눕혀라.
뭐? 여기가 어디야? 아이고야, 우리 오라버니 아니세요? 그 잘나고 잘난 윤신중 오라버니. 아, 좀 내려.
끼지 마. 뭘 잘했다고.
야, 윤신중. 내가 술 좀 먹은 게 그렇게 잘못한 일이냐? 그럼 넌 아주 석고대죄라도 해야겠다. 어?
뭐야?
야, 자리 만들어놨어. 얼른 데려다 눕혀.
어, 엄마다. 싼 우리 망중심년.
아이고, 어야, 어야.
엄마.
아, 얘가 왜 이래 저게. 야, 뭐야? 얼른 데려다 눕히지 않고. 응? 신애야.
기집애 진짜.
아이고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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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그래, 왜? 응?
엄마는 아들이 그렇게 좋아? 이 윤신애는 엄마한테 아무것도 아니야?
아이고, 얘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얼른 들어가 자. 지금 시간이 몇 시인 줄이나 알아?
왜? 얼른 자고 일찍 일어나 출근해서 돈 벌어 오라고?
뭐야?
엄마, 너무 그러는 거 아니야. 어떻게 그 금반지랑 목걸이 팔 수가 있어? 아, 오빠가 뭐 대단한 일 했다고 그걸 파냐고. 나 등록금 없어 대학 포기할 때 나 은근히 말했다. 엄마가 그거 팔아 내 등록금 안 내주나 하고. 근데 엄마 꿈쩍도 않더라.
아이고, 얘가. 아, 언제적 얘기를.
근데 근데 오빠 사기당했다니까 바로 팔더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어떻게? 신장을 떼주든 간을 떼주든 저더러 알아서 해결하라 그러지. 오빠가 뭘 잘했다고?
야, 그걸 간이나 뜯어 팔 줄 알았냐?
엄마, 엄마한테 난 뭐야? 난 대체 뭐냐고?
아, 뭐기는 그 뭐, 몰라서 물어.
어, 말해봐. 말 좀 해줘봐. 난 대체 엄마한테 뭐야? 난 그냥 이렇게 벌레처럼 무시당하면서 돈만 벌면 돼? 어?
이게 엄마 앞에서 못하는 소리가 없어. 얼른 일어나, 한 대 맞기 전에.
뭐? 내가 왜 맞아야 하는데? 오빠가 나 때릴 자격이나 있어?
뭐? 이게 진짜.
아이고, 얘가. 아이고, 취해서 하는 소리를 갖고 뭘 그래?
아이, 좀 나봐. 야, 너 지금 그거 무슨 뜻으로 하는 소리냐?
나 고등학교 졸업하고 지금까지 안 해본 거 없어. 주유소 알바부터 시작해서 편의점, 빵집, 커피숍. 근데 그동안 넌 뭐 했냐? 하다 하다 다단계 사기까지 당하고.
내가 너 때문에 언제까지 피해를 봐야 하는데. 엄마가 너 때문에 왜 마지막 남은 아빠 유품까지 팔아야 하는데!
야, 네 거 팔았냐? 네가 해줬어?
뭐가 그게 네 거야?
아이고, 내가 왜 이래?
너 언제까지 진드기처럼 붙어서 우리 괴롭힐 건데!
네가 해줬냐고! 내가 언제 괴롭혔어!
아이고, 얘들이 왜 이래? 아이고, 그만들 못 둬!
아유, 이게 진짜.
동네 사람들 다 깨울 거야? 이것도 그냥. 아?